안녕하세요, 수입니다. 오늘은 카멘 레이드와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카멘 레이드 잘 준비하고 계시나요? 팔월 구일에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 것을 보고 조금 무서워지긴 했습니다. 절망적인 난이도로 출시하겠다고 예고를 하긴 했지만 정말 딜이 빡빡하긴 했는지 급작스럽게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여 하위권 딜러들을 상향시켜준 모습입니다. 감히 예상해보자면 카멘 일에서 삼 단계는 천육백삼십인 땅렙으로도 깰 수 있게 만들어 놓았겠지만 이 주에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사 단계는 땅렙 하위권 딜러로 깨기에 충분하지 않아 밸런스 패치를 갑자기 진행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육백삼십에 달성한 분들도 안심하지 말고 카멘까지 빡빡하게 캐릭터 스펙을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스펙업엔 보석 십열 십홍, 엘릭서 사십 렙 및 발사대 제거, 팔찌 이 옵션, 악세 품질업, 구칠돌, 무기 품질 등이 있겠죠. 또 첫 주차에는 딜이 충분하지 않은 파티라도 삼 단계까지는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깰 수 있겠지만 딜이 부족하거나 공대조합이 좋지 않은 파티는 삼 단계까지만 같이 깨고 사 단계를 깨기 위하여 공대가 찢어지는 파티도 심심치 않게 보일 것 같습니다. 특히 딜뿐만 아니라 절망적인 난이도를 예고한 만큼 기믹도 매우 난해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파티를 짜실 때 딜뿐만 아니라 파티 조합도 신경을 잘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얘기도 좀 해볼까요? 밸런스 패치는 개발자 코멘트를 보면 일부 클래스들의 성능 격차를 완화하고 일부 수치 조정만 진행 후 시월에 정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다고 예고했습니다. 어떤 캐릭들이 구조조정을 받을지 예상해보자면 저는 팔월 구일에 수치 조정 받은 캐릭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겠지만 사멸 캐릭과 순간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번 밸런스 패치에 구조조정을 받아서 날아오른 창술사는 순간 시너지를 가지고 있었던 캐릭터입니다. 지금 순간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배틀마스터와 스트라이커가 있는데 순간 시너지를 가진 캐릭터들의 파티 기피도가 극에 달한 현재 로스트아크 상황상 저는 바뀌는 게 맞다고 봅니다. 하지만 순간 시너지를 상시로 바꾸면 딜 사이클이 완전 바뀌어버리거나 딜 사이클은 똑같은데 치적만 낮아지면 문제가 커지기 때문에 창술사처럼 상시 시너지를 주되 상시로 바뀌어 낮아진 치적을 스킬 자체에 주어서 메꾸어주는 방식이 제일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파이터와 블레이드를 예상합니다. 인파이터는 아덴이 너무 노후화되기도 했고 작년에 상향을 받은 후에 계속 밸런스 패치를 패싱 당하기도 하였고 남인파를 개발하면서 나온 아이디어를 많이 채용해 줄 것 같아서 선정해봤습니다. 다음은 블레이드입니다. 블레이드는 잔재와 버스트가 서로 스킬을 거의 유사하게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 밸런스 패치로 기공사의 세맥과 역천의 스킬이 조금 분리가 되었는데 블레이드도 기공사처럼 잔재가 쓰는 스킬과 버스트가 쓰는 스킬을 어느 정도 분리를 해주면서 구조 개편이 들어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낙원의 문 시절에 슈차 블레이드를 본캐로 키우면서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경험이 있어서 블레이드가 재밌게 개편된다면 다시 블레이드를 키워보고 싶네요. 이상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본 카멘 레이드와 밸런스 패치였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감사합니다.